안녕하세요, 쥐찍이입니다. 오늘은 작년 12월 출시 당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게임 TL을 현재 기준 RPG 알모 시점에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먼저 게임 접속 대기화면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너무 좋더군요. 그냥 듣고만 있어도 몹들 다 때려잡을 수 있을 정도로 가슴을 뜨겁게 만듭니다. 그뿐만 아니라 게임 내 각각의 필드에서 나오는 음악이 진짜 다 하나같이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닌텐도 젤다만 하고 와서 그런지 TL의 그래픽은 정말 놀랍더군요. 생각 없이 뛰어다니다가 자동으로 걸음이 멈춰지는 풍경들을 보게 되더니 감동의 물결이 몰려왔습니다. 그래픽 원판이 예쁘니 시간대별로 느낄 수 있는 감흥도 달라지겠다라는 생각도 들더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놀라운 점은 디테일이 미쳤습니다. 시각적으로 태양과 달의 광원, 바다에 찰랑거리는 윤슬, 나도 모르게 모니터 닦아야 할 것 같은 비, 물에 비치는 그림자, 달려갈 때 호밀들이 옆으로 기울어지는 시각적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청각적으로도 편안해지는 모닥불 소리, 찰랑거리는 물소리 등등 더 말할 것도 없을 정도로 비주얼, 음향적인 부분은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점들이 호기심, 모험심, 힐링 이런 요소를 충족시켜주지 않나 싶더군요. 제가 현재 레벨 34인데 각종 퀘스트 숙제 이게 처음엔 왜 이렇게 옆에 쌓여있나 싶었는데 하다보니 몰입이 돼 스토리가 생각보다 탄탄하고 재미있었고요. 중간중간에 컷신도 훌륭하더군요. 게임 전투에 있어서 타격감 좋고 자동 전투 붕쭈붕쭈하는 게임과 달리 손맛을 느낄 수 있게 컨트롤을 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TL을 지금까지 하면서 돈을 단 1원도 쓰지 않았으나 내가 컨트롤을 잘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게임 진행에 아무런 막힘 요소가 없었고요. 다만 아쉬운 점 몇 개만 얘기하자면 게임 접속 대기화면에 좀 다른 이미지를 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노래는 좋은데 뭔가 시각적으로 애매하다라고 볼 수 있더군요. 그리고 코스튬 예쁜 게 별로 없더라고요. 돈 내고 살 테니까 코스튬 좀 많이 내주세요. 이 정도가 제가 여태까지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아쉬운 점이었고요. 전체적으로 총평을 하자면 매우 훌륭하다. NC게임은 도박게임이다라는 생각이 전혀 1도 들지 않았습니다. 성장을 위한 퀘스트들도 그냥 천천히 하니까 재밌었고요. 빠른 성장에 목매지 않고 차근차근 성장하며 느낄 수 있는 편안함을 추구해본다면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스토리도 개연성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진짜 다 보거나 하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게임은 억까를 너무 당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정말 재미있습니다. 한 줄 평, 개고기탕후루에 중독됐다.